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서로이음교육센터의 김인숙입니다.
박재입니다.
대표님, 벌써 봄이 오려나 봐요.
네. 네, 이번 주에 경칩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 지금 이제 봄비가 계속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비가 그치고 나면 좀 따뜻해지는 봄날이 오겠네요.
네, 그러겠네요.
<laughs> 우리에게도 빨리 봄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 오늘은 저희가 매주 월요일마다 그 어르신들과 하면 하시면 좋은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제가 또 어떤 것들을 추천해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집에서 항상 볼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활동 중에 신문지가 있더라고요.
음.
신기하게도 저희 집엔 사실 신문지가 잘 없어요.
요새 가정집에는 신문지를 좀 보기 힘들죠.
음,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근데 어르신 댁이 꼭 있어요.
네, 그렇군요.
안 믿기죠?
네.
근데 진짜 실질적으로 제가 어르신 댁에 방문을 해보면 어르신 댁에는 항상 신문지가 구비되어 있으시더라고요. 그게 약간 습관이신 것 같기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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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네네, 이제 신문을 좀 모아주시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신문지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저는 사실 신문지로 이제 뭐 찢기? 찢고 아니면 이렇게 구기, 구겨서 이렇게 소리나 이런 데서 스트레스 해소용이라던가 아니면 신문지 이렇게 찢어가지고 그림에 맞춰서 이렇게 붙이는 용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음, 네네. 네네.
뭐 그런 활동들이 지금 바로 생각이 나네요.
네, 맞아요. 대표님 말씀처럼 이제 신문지로 활용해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은 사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제 일 차원, 그러니까는 일 차원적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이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찢기 활동이 있어요.
음,
네, 이제 찢기를 하는데 이제 그 어르신의 손을 쓰시는 상태에 따라서 이제 뭐 이렇게 가로로 찍고 세로로 찍고 뭐 이런 것들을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가능하시면 가위질 응, 도 가능하시고요.
음,
그 다음에 그냥 찢기가 조금 단조롭다 하시는 분들은 모양에 맞추어서 찢기.
네네, 그쵸.
네, 그림을 그려서 뭐 삼각형, 뭐 동그라미, 네모, 뭐 이렇게 모양에 맞추어서 찢기 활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찢어서 붙이는 활동, 그 다음에 구겨서 이제 뭐 소리를 듣는 그런 촉각 활동, 이런 것들을 하실 수가 있어서 어, 신문지가 없으시다고 하시면 또 어르신 댁에는 아주 낡은 이제 필요 없는 책들이 또 많이 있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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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것들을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그, 저는 사실 화장지로도 많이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화장실에서 쓰는 엠보싱, 볼록볼록, 그게 한 칸짜리는 어른들이 하기는 조금 작아서 키친타올은 대부분 있거든요.
음,
그 키친타올이 또 좀 두꺼워서 하기가 훨씬 더 편하고요.
네네.
신문지로 가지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런 놀이를 할 수가 있는데, 신문지를 하다가 보면, 찢기 먼저 해볼게요. 찢다가 보면은 촉각 이용하게 되고 청각 이용하게 되고 시각을 이용하게 되고 신문지 특유의 냄새도 있습니다.
그렇죠. 냄새. 맞습니다.
후각도 자극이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오감놀이에 속하는 게 신문지 찢기고요. 이거를 찢는 데 있어서 청각이 굉장히 예민하게 발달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신문지를 이렇게 쭉 찢었을 때 하는 활동에서 보면 이렇게 찢는 게 굉장히 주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청각이 줍니다.
음.
그래서 이 쭉 찢는 소리에 의해서 스트레스가 한 이, 삼 퍼센트는 해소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저는, 어, 제가 습관적으로 사실 종이를 좀 찢는 습관이 있어요. 종이를 접거나.
제가 힘들게 하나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이제 종이를 찢음으로써 스트레스 해소가, 어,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
잘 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르신과 이제 같이 한번 해보시면 이제 좀 좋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사님께서 말씀하신 여러 가지 놀이들과 그리고 찢어서 뭐 이어붙이기를 해본다던가 아니면은 신문지로 옷을 만들어 본다던가 모자를 만들어 본다던가, 사실 굉장히 신문지 하나 가지고도 할 수 있는 영역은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그 신문지 하-, 이게, 음, 우리가 예전에 신문지로 뭐 놀았던 거 기억나는 거 있습니까 혹시?
저는 신문지로 종이 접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딱지!
음, 딱지도 많이 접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큰 모자, 어, 그런 모자, 그다음 뭐 배 모양도 접고, 막 이렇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응. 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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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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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맞습니다. 그리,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고, 또 팁으로 드리자면, 신문지를 보통 우리가 에이포보다는 훨씬 크죠?
네, 그렇죠.
그게 이렇게 사절지, 팔절지, 뭐라고 하나요? 지 이렇게 하나, 그러니까 예전에 신문들은 좀 컸던 것 같아요.
팔절지, 네네.
근데 지금 뭐 교차로나 이런 신문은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그 신문을 놔두고 어르신이 두 발로 서 있기, 뭐 몇 초 동안 안 움직이기라든가 이렇게 조금의 자극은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르신이 신문지 위에 서 있고 내가 살짝 밀어본다든가 아니면 당겨본다든가 이런 놀이도 가능하고요.
네네네.
그리고 가장 고난도는 눈 감고 다리 하나 들기.
음, 네, 맞아요.
굉장히 힘들어요.
그건 저도 힘들어요.
네, 우리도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단계로 가기까지 뭐 한 발로만 서 있어 보기, 한 발로 처음부터 자, 한 발로 서 있으세요. 자, 몇 초 안지 제가 보겠어요. 이렇다기보다는 뭐 삼 초만 있어 볼까요? 이렇게 아예 정확한 미션을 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하니까요. 그 둘이서 뭐 신문지 위에서만 움직이기, 신문지를 방에 펴놓고 뭐 신문지 밟기 놀이라던가 이렇게 여러 가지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어, 준비하고 있는 건 또 스포하면 안 되는 거죠.
음.
준비하고 있는데 어, 신문지 하나 가지고 어떤 놀이를 할 건지, 아니면 뭐 휴지 가지고 할 수 있는 제가 이제껏 말했던 놀이라던가, 아니면 우리 이사님께서 소개해 주셨던 그런 놀이를 책으로 펴낼까 생각 중입니다. 혹시나 이제 책이 발간되면은 제가 여러분한테 가장 먼저 소개해 올릴 테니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신문지 놀이로 한번 꼭 어르신들하고 좋은 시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